언니, 언니 오빠 잘린다.
야, 잘리.
어, 휘인다.
러프, 러프.
러프로 떨어졌네.
러프. 맞바람으로 줄어드는 거리 감안하세요.
러프 매트를 사용해 주세요, 자기.
Ready?
러프, 러프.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치라고.
Ready?
백구십.
백구십 지금. 거리에 따라 채가
바람이, 오빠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왼쪽으로.
아니야, 바, 맞바람이네.
어, 바람 부니까 약간 조절.
봐, 내 말이 맞잖아.
응, 이게 바람이.
조절하면 좋지.
오! 그린.
백구십 가잖아, 거의. 백팔십육에.
어.
이제 백사십팔 남았죠. 칠 번.
아, 추워라.
스윙하세요.
야, 에어컨 좀 조정, 아니, 조정 좀 해봐봐, 에어컨.
백사십팔 된다. 더 쳐야겠다.
언니 우리가 하는 거 아니야. 저 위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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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 조정.
육 번. 이게 육 번이 백육십 정도.
응, 응, 봐봐.
아,
좀 일단 좀 꺼놔봐라. 아, 나 춥다, 씨.
온도를, 온도, 온도 많이 올렸어.
Ready?
어. 십팔.
구! 들어가자!
우와!
굿샷!
어!
버디, 버디!
어디?